구약에서는 세 가지의 전쟁을, 그 전쟁을 승리로, 그 전쟁에서 승리를 경험한 자들의 승리 찬양을 우리가 지금 보았습니다. 모세의 노래, 그리고 드보라의 노래, 드보라와 바락의 노래, 그리고 다윗의 노래까지 역사 속에서 이 이스라엘이 항상 전쟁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항상 전쟁하고 있어요. 전쟁을 하는 이유는 이 백성을 향해서 싸움을 걸어오는 자들이 있기 때문이다. 아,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전쟁은 숙명이다. <laughs> 이렇게 보시면 돼요. 성경이 우리에게 교훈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 전쟁은 숙명이다. 없으면 하나님 백성이 아닌 거예요. 왜냐하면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에는 항상 원수, 대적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원수와 대적 사이에 마귀가 하나 딱 들어요. 원수 마귀, 이 대적. 요게 항상 있어요. 그래서 이것이 항상 주의 일과 주의 백성들을 대적하고 거스르고 공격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을 어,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뭐 간과하거나 가볍게 여기거나 경, 경홀히 또는 무시하거나 이래서는 절대 안 됩니다. 그것은 어리석은 겁니다. 성경은 이와 같이 역사를 통해서 우리를 가르치고 있어요. 주님과 주님의 백성들은 반드시 원수마귀 사단의 그 대적의 전쟁의 대상이다. 우리가 이것을 오늘날의 영적 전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이거 반드시 있구나. 이, 이 전쟁이 있는 줄 알면 우리가 전쟁을 준비할 수 있어야 돼요. 전쟁에 원수가 사용하는 책략이 무엇인지, 그리고 전쟁에서 승리하는 비결은 무엇인지, 여러분 이런 것들을 우리가 사실 이런 전쟁의 역사, 이스라엘의 역사, 이 속에서 주님 우리를 가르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통해서 잘 배우는 사람은 이 시대에도 동일하게 지금 주의 백성들과 주님의 나라의 일들을 놓고 일어나는 원수마귀 사단의 공격과 전쟁 가운데에서 지혜롭게 어떻게 싸워서 이기고 승리할 것인가, 여러분 이런 것들을 우리가 배우게 되는 것이죠. 이 다윗도 하나님께서 나를 전쟁하게 하려고 또 원수들을 밟고 이기게 하시려고 그것들을 통해서 모든 이방인들을 두렵고 떨며 나와서 내 앞에 복종하게 하시려고 주님이 나로 이와 같은 전쟁을 허락하신다. 여러분 이런 말씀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전쟁이 있는 것을 아시, 확실하게 그냥 아십시오. 그리고 그 전쟁이 어떻게 승리하는 승리 비결을 지금 이런 이와 같은 글들을 통해서 이와 같은 앞선 선배들, 전쟁의 용사들, 전사들, 이들, 이들의 싸움과 이들의 경험으로부터 여러분 배우십시오. 그래서 이거, 이 가운데에 승리하는 비결을 잘 배워야 돼요. 어, 주목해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전쟁에서 이기는 비결, 대표적인 비결이 하나 나오는데, 아, 이런 것들은 쉽게 가르쳐주면 안 되는데. <laughs> 네, 농담이에요. <laughs> 진담으로 받으실라. 아, 반석이 나와요, 반석. 이 항상 참 놀라워요. 어찌 이스라엘의 뭐 여러분 출애굽할 때부터 광야, 이스라엘, 다윗 모든 이런 전쟁 안에 반석이 나와, 반석. 반석은 넓고 튼튼하고 흔들리지 않는 그런 돌이죠. 굉장히 크고 거대하고 넓고 흔들림 없는 그런 걸 우리가 반석이라고 불러요. 근데 이 광야에서는 물, 물이 없을 때 반석을 지팡이로 쳐라. 음. 탕 치니까 아니 세상에 이런 돌에서, 돌에서 물이 나와. 참 그러면서 이제 나중에 사도 바울이 실은 반석이 그리스도야. 이걸 이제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죠. 그래서 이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성육신을 해서 우리 가운데 오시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성육신 할 때 그리스도가 갑자기 만들어진 것이 아니다 말이죠. 이전부터 항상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들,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의 여정 한가운데에 늘 동행하시더라 말이죠. 이게 반석이다. 이게 그리스도다. 그래서 삼위일체라는 말이 우리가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모든 일을 하나님 이루시기 벌써 모든 것 전에 계셨단 말이에요, 그리스도가. 그래서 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중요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의 문제들을 해결하시고 전쟁을 이기게 하시고 승리로 이끌어 가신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지금 전쟁 가운데 있다라고 여겨지면 오늘 성경 우리에게 가르치는 확실한 비결, 내 옆에 반석이 어디 있나를 찾아보시면 돼요. 내 옆에 반석이, 여기 지금 성경 우리에게 가르치는 말은 항상 있단 말이에요, 반석은.
시공간을 넘어서요, 이 반석은, 이 존재는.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은 그때로부터 수천 년이 지나도, 그때로부터 이스라엘에서 대한민국으로 와도, 유대인들로부터 저와 여러분 같은 한국인이 되어도 반석은 항상 계신다. 아, 정말 놀라우신 분입니다. 그래서 임마누엘 예슈아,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신 주님도 친히 말씀으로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하늘 올라가시게 돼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굉장히 이율배반적인 말이에요. 이 제자들은 세상 끝날까지 있지 못해. 그러나 주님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말씀하신단 말이죠. 그런 여러분 세상 끝날까지 함께 계신다고 하면 그 사이에 이 제자들이 살며 사역하는 이란 제한된 시간과 공간 모든 곳에 내가 너희와 함께 있다. 그것이 그대로 그 약속이 저와 여러분에게 오는 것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으면 모든 전쟁에서 승리할 것이요. 이 반석을 보지 못하고 반석이 아닌 다른 것들을 막 향해서 사람이나 물질이나 관계나 세력이나 이런 것들을 향해서 이렇게 눈을 돌리고 이러면 필패다. 여러분, 이거, 이것이 바로 전쟁 승리의 비결이다. 이거죠. 난 이보다 더 좋은 비결을 본 적이 없어요. 오늘날에도 여전히 우리 가운데는 크고 작은 영적 전쟁이 와요. 내 이름을 불러라. 예수님 하고 예수님께 이 상황을 다 말씀해요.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반석으로 때로는 쳐버리시기도 하고, 때로는 반석을 쪼개서 그 쪼갠, 쪼개어진 곳에서 물이 나와서 해결하시기도 하시고, 이런 것들을 저와 여러분이 계속 경험하도록 우리를 부르신 줄 믿습니다. 이렇게 주님이 반석으로 저와 여러분과 함께 계시니까 든든히 흔들림 없이 그 반석 위에 서서 저와 여러분의 기업을 세워가고 교회를 세워가고 하나님 나라 일들을 이 반석 위에 든든히 세워가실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